같이 앉읍시다, 편하게. 여기 옆에 내려가.
먼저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된 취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그다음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정근식 서울시 교육감이 수능을 절대평가화해야 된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우리 사회의 공정을 무너뜨리는 극악무도한 정치적인 꼼수입니다. 수능이 핵심적인 부분이 수능이 절대평가화가 되면 수능의 변별력은 상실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절대평가라는 게 5등급 절대평가를 하게 되면 1등급에 몇만 명이 몰리고 2등급에 몇만 명이 몰리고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대 특정 학과에 정원이 200명이다. 그래서 수능 성적표, 지원자 수능 성적표 10,000명을 받아보니 전부 다 1등급인 거예요. 수능 1등급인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누구를 뽑아야 수능 점수만으로는 그 학생을 뽑을 수가 없습니다. 전부 다 1등급이기 때문에. 그래서 수능으로 선발을 할 수 없게 되고, 그렇다면 대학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폭 확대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학생부 종합전형은 현대판 음서제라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학생 본인의 실력이 아니라 부모의 사회 경제적인 지위, 또 부모가 얼마나 그 학생을 잘 서포트하느냐, 부모의 실력에 따라 이제 대학을 진학하게 되는, 그래서 학생의 실력이 아니라 부모의 실력으로 대학에 가게 됩니다. 그러면 보통 요즘 이제 맞벌이고 서민 가정의 자식들은 이제 수능 성적으로 대학을 못 가게 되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굉장히 불리하고 불공정한 그런 입시 제도로 인해서 정말 뛰어난 학생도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없는, 말 그대로 불공정한 입시 제도로 인해서 우리 서민들의 자식들, 실력이 있음에도 서민들의 자식들은 좋은 대학에 갈 수 없는 그런 그 불공정한 그런 사회가 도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 사회가 계속 발전해 오면서 기득권들이 많아지면서 이제 과거 같으면 수능 점수로만 대학을 갔던 시대에는 아무리 부모가 사회 경제적으로 뛰어나도 그 학생이 공부 열심히 해서 실력을 가지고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하면 좋은 대학 못 갔습니다. 근데 지금은 부모 잘 만나면 좋은 대학 가는 시대입니다. 이게 얼마나 불공정합니까? 특히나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오로지 사람만이 자원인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에서 그 인재는요, 꼭 사회 경제적으로 월등한 부모 밑에 있는 자식만 뛰어난 인재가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시골 산골에도 정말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그런 인재들이 곳곳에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학생부 종합전형은 이런 곳곳에 있는 인재들을 발굴할 수가 없고 오로지 그냥 부모 잘 만난 학생들만 좋은 대학 가고 그렇게 된다면 굉장히 국가적인 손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많은 그 기득권 세력에 의해서 이 본질적인 문제가 묻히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저도 뭐 서민의 가정에서 자랐지만 이 기회가 없다라는 이 사회에서의 그 우리 학생들, 청년들의 절망감은 정말 우리 나라를 망하게 할 수 있는 망국적인 그런 풍토이자 제도입니다. 지금 그 수능 절대평가로 가게 되면. 그래서 이건 궁극적으로는 나라를 위하는 길입니다. 사람밖에 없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뛰어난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는 이 입시 시스템이 가진 자들만 갈 수 있는 이런 제도로 전락한다면 큰 국가적 손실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엄중한 상황입니다. 저는 이 공정사회를 위한 국민모임이라는 시민단체를 결성을 해서 2017년부터 몇 년 동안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때 공정사회를 위한 국민모임은 학부모, 학생으로 구성된 단체인데 그 당시 2017년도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초대 교육부 장관이 김상곤 교육부 장관 후보자였는데 그때 공약을 했던 게 수능을 절대평가로 하겠다라고 공약을 해서 학부모들이 벌떼같이 들고 일어났었습니다. 정치 성향을 떠나가지고 보통은 뭐 30, 40대, 40, 50대 학부모들이 많이 진보화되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학부모들도 다 광장에 나와가지고 시위를 했고, 공정사회를 위한 국민모임이라는 그 검색을 해보면 수많은 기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몇 년 전부터 이 공정한 입시 제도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계속 투쟁을 해왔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정근식 교육감이 어제 그런 발언을 듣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특히나 입시 정책은 교육부에서 정하는 거지만 그 서울시 교육감의 상징성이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감의 그 발언의 파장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좌시할 수가 없어가지고 오늘 이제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됐고, 정근식 교육감은 사퇴를 해야 됩니다. 이런 그 불공정 제도에 편성을 하고 앞장서서 불공정 제도를 도입하려고 하고 그 우리 사회의 기득권 앞잡이 노릇을 하면서 특히나 이 불공정한 학생부 종합전형을 주장하고 있는 세력이 전교조입니다. 그래서 전교조는 또 진보 세력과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전교조 끄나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근식 교육감은 교육자, 교육행정가가 아닙니다. 추악한 정치꾼입니다. 그래서 이런 추악한 정치꾼이 서울시 교육행정을 맡으면 앞으로 서울시 교육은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루빨리 정근식 교육감은 사퇴를 촉구하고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수능 절대평가를 막고 정근식 교육감 사퇴시키기 위해서 끝까지 투쟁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특히나 그 수능 절대평가를 주장하시는 분들의 근거가 뭐냐 하면 객관식이다, 찍기다. 요즘 AI 시대에 어떻게 객관식 시험으로 인재를 길러내냐, 뭐 이런 비판을 하는데, 우리 그 최극빈국에서 지금 경제 10위에 또 군사력 10위에, 10위 아니죠. 6인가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경제적, 군사적 대국을 이렇게 만든 주역이 그 학력고사 세대입니다. 객관식 세대가. 그래서 그 객관적인 공정한 시험에 발작을 일으키는 그 세력들이 이 입시를 불투명하고 불공정하게 만들어서 자기 자식들 용을 만들기 위해서 서민은 조국 그 전 대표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서민들은 개천을 따뜻하게 만들어서 붕어 가재로 살아라 라고, 출혈 경쟁하지 말고 살아라 라고 하면서 본인의 자식은 불법적인 그런 입시 비리를 통해서 의사라는 용을 만드는 이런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런 세력들이 이 공정한 입시 제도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고 발작을 일으키면서 어떻게든 불공정하고 불투명한 제도를 만들어서 자기 자식을 용을 만들겠다. 그러면서 서민의 자식의 기회의 사다리는 끊어버리는 그런 지금 만행을 하고 있고, 특히나 이게 입시 제도가 왜 중요하냐면 이 입시 제도로부터 우리 사회가 공정한 사회로 가느냐 불공정한 음서 사회로 가느냐 시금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입시 제도부터 우리가 공정하게 만들어야 각종 국가 고시들도 공정해질 수가 있고 채용, 병역 모든 분야의 공정성이 확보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그 입시제도 이 절대평가, 정근식 교육감의 절대평가 주장은 결코 간단한 한 줄, 한 문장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각한 문제이고 이걸 반드시 바로잡아야 우리 힘없는 우리 서민의 자식들도 그런 기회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고 또 원하는 직업을 얻어서 우리 사회를 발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저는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게 꼭 좀 기사를 많이 쓰셔가지고 이 절대평가는 안 된다라는 그런 좀 말씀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 뭐 이게 교육이 뭐 제 상임위도 아니지만 제가 이 기자회견까지 자청을 한 게 저는 이제 이 심각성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기자회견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우리 입시의 공정성에 대해서만큼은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정근식 서울시 교육감이 23일 취임 1년을 기념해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대평가의 요소들을 줄이려면 절대평가로 가야 한다라고 주장 발언을 했습니다. 정근식 교육감은 교육자의 탈을 쓴 기득권 앞잡이이자 전교조 끄나풀에 불과한 추악한 정치꾼입니다. 백년대계인 교육은 국가의 근간이자 공정사회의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이번 절대평가 전환 주장은 입시 공정성을 훼손하고 대입제도의 근본을 흔드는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절대평가가 도입되면 현재 성적표에 표시되는 표준 점수와 백분위는 사라지고 단순히 일정 점수 이상을 받은 학생에게 동일한 등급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수많은 동점자를 양산하게 되며 결국 수능의 변별력은 상실됩니다. 변별력을 상실한 수능은 학생 선발 기준이 될 수 없으며 이는 곧 정시제도의 사망 선고를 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정시가 사라지면, 즉 수능이 사라지면 대학들은 학생부 종합전형 학종을 중심으로 신입생을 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학종은 평가 기준이 불분명하고 학교 간 교육 여건의 차이와 교사 추천, 비교과 활동 등에 크게 작용해서 공정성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수능이 절대평가로 바뀌고 학종이 확대되면 결국 부모의 사회 경제적 자원이 풍부한 일부 특권층 자녀가 명문대를 독점하게 되고 서민층 학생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기회를 얻기 어려운 불공정 사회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수능 절대평가는 공정사회의 마지막 사다리를 무너뜨리는 제도입니다. 더 큰 문제는 제도의 불투명성입니다. 우리 사회는 제도가 불투명할 때마다 부정부패가 들끓었습니다. 평가 기준이 명확하지 않은 전형이 확대되면 각종 인맥, 학맥, 또 혈연, 지연, 학연 등을 동원하고 사교육비가 다시 치솟을 것입니다. 결국 그 피해는 공정한 경쟁을 기대했던 서민층 학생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수많은 절대평가는 겉으로는 경쟁 완화를 내세우지만 실제 불공정 경쟁을 제도화하는 현대판 음서제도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절대평가 전환이 수능 중심 교육을 완화하고 학교 수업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는 현실을 외면한 이상론에 불과합니다. 절대평가가 시행되면 대학은 변별력 확보를 위해 각종 제도를 새로 도입할 것입니다. 학종을 확대하고 논술, 면접, 서류평가 등 불공정한 또 불투명한 제도를 만들 것이고 이는 곧 사교육비 증가로 이어질 것입니다. 교육의 목적은 경쟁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공정한 경쟁의 장을 보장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성실히 노력한 학생이 정당하게 평가받을 수 있는 구조가 무너지면 우리 사회는 미래 세대의 희망을 잃게 됩니다. 절대평가 도입은 단지 점수 체계의 변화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교육 철학과 사회 정의의 근간을 흔드는 문제입니다. 정교육감의 수능 절대평가 주장은 내가 노력하면 원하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을 것이라는 학생들의 믿음에 침을 뱉는 폭거입니다. 특정 진영을 대변하며 교육을 정치 도구로 전락시키고 있는 정근식 교육감은 즉시 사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2025년 10월 28일 서울시의원 이종배. 그리고 하나 첨언을 하자면 사교육비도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지금 저출산, 결혼, 혼인율이 낮아지고 있고 또 저출산 시대는 가장 적게 든다는 그런 주장하게 되고, 또 고액의 학원에 가서 이제 애들에게 그런 부모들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입시 제도의 변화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또 고액의 컨설팅을 받게 됩니다. 이걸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